신발 내 세균과 악취 깔끔하게 제거, 살균 건조 기능을 갖춘 위생기기 전문기업 주식회사 청명엔텍. 청결하고 깨끗한 환경을 꿈꾸며 오랜 기간 고민하고 연구하며 위생 및 살균기기 전문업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공기역학적 방식과 강력한 열풍으로 각종 세균을 완벽하게 박멸하는 기술력, 설계부터 가공, 조립, 자체 검사까지 전문 노하우를 바탕으로 자체적으로 개발한 제품을 생산하고 공급 및 납품하여 더욱 경제적이고 믿음직합니다. 땀과 이물질로 축축하게 젖은 신발, 먼지와 악취로 지저분한 신발, 기기에 넣기만 하면 매일 아침 새 신발처럼 청명엔텍 신발 살균 건조기. 공기역학적 방식으로 강제순환 열풍 방식의 살균 건조기는 고온 열풍을 신발 깊숙한 곳까지 분사시켜 빠른 시간 안에 건조합니다. 칸마다 장착된 탄소 필터는 먼지 및 세균의 증식을 억제해주고 악취 제거 오중 세라믹 필터로 별도의 배출 시설이 필요 없는 편리하고 깔끔한 제품입니다. 공기 유브이 자외선과 오존 발생체에서 생성된 오존으로 멸균 및 살균, 탈취와 건조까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출고 전 수십 차례의 시험과 검사를 통과한 우수한 품질의 살균 건조기, 개별형 신발 건조기, 혼합형 신발 건조기, 골프화, 운동화 건조기, 군화, 장화, 팔 인치 안전화 건조기, 복합형 신발 건조기, 주문 제작이 가능한 자체 일괄 시스템으로 고객의 환경에 알맞은 최고의 제품을 제공합니다. 열풍을 강력하게 집중 분사하여 급속으로 건조시키는 다용도 살균 건조기. 이온 발생체에서 생성된 분당 이만여 개의 이온 덩어리가 구석구석 분사되어 각종 세균을 분해 및 살균하고 탈취 건조 기능이 뛰어납니다. 이온 입자 생성 세라믹 모듈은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며 공인기관 시험을 통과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강력한 살균력은 물론 살균 중 냄새가 전혀 없는 무색무취의 건조 방식으로 사용자의 만족감을 높였습니다. 편리한 보관과 세균 증식 억제를 위한 개인별 칸 구분이 되어 있는 살균 건조기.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스크 살균 건조기, 방독면 살균 건조기, 안전모 살균 건조기, 방진복 및 작업복 살균기, 개인의 인체에서 발생하는 세균과 악취를 박멸하는 건강한 제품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용 작업 설비를 갖춘 위생 및 살균기기 전문업체 주식회사 청명엔텍. 설치 공간 및 사용 인원에 맞게 제품 종류별로 주문 설계 및 제작이 가능해 많은 곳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객을 생각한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최고 품질의 제품으로 그 기술력을 증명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청명엔텍.